인생에 3번의 기회가 있다고 하잖아요. 저는 그건 허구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기회는 300번, 3000번, 3만 번까지 올 수 있어요. 내 적극성에 크게 비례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에 제 책을 썼습니다. KBS 아침마당이라고 그 생방송에 제가 초대가 됐어요. 피디님, 저 며칠 전에 제 책이 나왔는데 책 이야기 좀 해도 될까요? 피디님이 저희는 공영방송이라 개인 광고는 안 됩니다 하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뒤를 돌았는데 이게 생방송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책 제목이 부시파일럿이거든요. 부시파일럿이 뭐예요? 라는 질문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럼 그 질문에 대한 그 보조 수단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내가 보여주자 하고 제가 책을 품속에 놓고 갑니다.
잘생겼네요.
그러게요.
예.
예, 지금
제 머릿속은 책을 언제
파일럿인 줄 알았어요.
그렇죠. 예, 배우 같은
꺼내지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외모에 또 파일럿이라고 또 아, 그건 아니고
부시 대통령 파일럿이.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부시.
제가 비행하는 동안 제 이야기를 담은 글을 썼어요. 그 글이 이제 얼마 전에 책으로 나왔는데 제목이 부시파일럿이에요. 근데 이제 부시파일럿이 뭐냐면은 뭐 알래스카나 이런 오지들을 비행하는 파일럿이에요. 분명히 나는 이걸 끝나고 어떤 욕을 들어먹을까 생각을 하고는 있었어요. 근데 피디님이랑 작가님이 오시더니 갑자기 박수를 치시면서 오늘 방송 대박 났다고 하면서 너무 고맙다고 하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날 방송이 시청률이 굉장히 올라왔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막 연락을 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기사가 났었는데 제가 실시간 검색어에 뜨기 시작했어요. 제 밑에 김태희, 그 밑에 강동원이 나왔어요. 우리는 규정을 지켜야 되고 항상 따라야 되잖아요. 저는 규정을 어긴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사람들이 물어보길래 거기에 따른 보조제를 활용을 하였고, 여기서 제가 배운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 새로운 거 만들 수만 있다면 고정관념을 깨는 연습을 많이 하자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